예, 이 추경도 자꾸 정치적으로 해석되는 게 부담인데요. 그래서 추경을 하면 어느 쪽이고 안 하면 어느 쪽이고 그렇게 정치적으로 해석되는데, 추경에 관해서 저희 한국은행 입장은 지금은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작년만 해도 저희들이 추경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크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안 했는데, 그때는 저희들의 잠재 지디피보다 성장률이 높았고 지디피 갭도 작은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물가도 또 높아서 물가 관리도 해야 되는 상황이라 추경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재정을 건전적으로 건전성 있게 쓰는 것이 물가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그런 시각이었다면, 지금은 성장률이 이제 잠재 성장률 밑으로 떨어졌고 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정치적인 이유 뭐 이런 걸 통해서 지디피 갭도 늘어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통화정책 외에도 추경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우선 규모 면에서는 추경을 통해서 경제 성장률을 막 인위적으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지디피 갭이 있고 그 잠재 성장률이 떨어지면 한 성장률이 저희가 보통 한 지금 저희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면 그 정도를 보완하는 규모로 추경을 하면, 어, 추경하는 게 좋지 않냐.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번에 성장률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올리면 한 십오조에서 이십 조 정도 규모가 성장률에 떨어진 것을 완화시키는 정도로 하는 것이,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냐. 물론 이건 재정당국에서 결정할 거지만, 그래서 과도하게 막 성장률을 저희 잠재 지디피보다 막 올라가, 뛰어 올리는 것이 아니고 지금 여러 외부적인 요인에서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는 거를 잠재 지디피 수준으로 올리가, 올린다든지 아니면 지디피 갭을, 어, 이제 줄이는 그런 정도의 규모를 했으면 좋겠다. 시기면에서는 가급적 빨랐으면 좋겠다고 얘기한 거가, 어차피 할 거면, 어, 언제 하더라도 좀 정부의 안이 빨리 발표가 되면 저희처럼 경제 예측을 하는 기관에서는 그걸 반영을 해서 한국 성장률을 조정을 할 텐데, 이런 것들이 논의만 있고 실제로 발표가 안 되면 이 성장률이나 이런 데 경제 전망하는 기관이 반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반영이 안 돼가지고 저희 성장률이 특히 아까 사, 사분기 기저효과 같은 것 때문에 떨어지는 거에다가 더 떨어뜨리면 심리가 나쁜 상황에서 더 나쁜 영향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빠른 시기에 결정해 주는 것이 좋지 않냐, 어차피 할 거면. 그게 저희 생각이고요.